다사다난했던 2025년이 지나가고 2026년 붉은 말의 해인 병오년 새해가 밝았다. 붉은 말인 적토마처럼 역동적이고 활력 넘치는 한 해 되기를 기원하는 인산가 김윤세 회장 등 다방면의 인사들에게 신년사를 들어본다. 신년사란 새해를 맞이하여 하는 공식적인 인사말을 뜻하며 주로 조직의 리더나 지도층이 구성원들에게 새해의 비전, 목표, 경영 방침 등을 제시하며 희망과 격려를 전달하는 연설이나 글을 의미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함양의 상장법인인 인산가 대표이사 김윤세입니다. 참 반갑습니다. 함양 군민 여러분, 그리고 제외 함양향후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이 대한민국에서 이와 같이 청정하고 아름다운 이제 그런 고장은 매우 드문데, 우리 살기 좋은, 최고 살기 좋은 이 함양에서 저는 38년째 이 기업 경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이 함양의 맨 서쪽 끝에 인산죽염 항로화 지역 특화 농공단지 이 조성공사에 착수하였고, 또 이어서 인산죽염 공장을 4배 정도 확장해서 이 건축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그 건축공사 시작도 4월 1일 날 했습니다만 지금 현재 약 97%의 공정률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완공했습니다. 이제 집진시설하고 폐수처리장 이런 것들을 가동 시험 해가지고 한 3월 정도부터는 본격적으로 가동을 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병오년 붉은 말의 해인데, 우리 함양 군민 여러분과 제외 함양 향후 여러분 모두 하시는 일 다 좀 뜻대로 잘 이루어지기를 기원하고, 또 더구나 요즘에 코로나라든지 바이러스 질환이라든지 여러 가지 건강상 어려운 환경인데, 여러분 이 좋은 이 함양의 기운을 또 지리산의 기운을 많이 받아서 더욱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도 더욱 잘 되시기를 다시 한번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인산가는 지난 한 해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성장을 한 20% 이상 성장을 하고 또 매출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이렇게 회사가 성장 발전했습니다. 우리 함양 군민 여러분, 또 제외 함양 향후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관심과 성원 덕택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경남도와 함양군 행정적으로 많은 지원을 하고 또 성원을 해주셔서 저희는 더욱 힘을 내서 이 사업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항로화 지역 특화 농공단지 또 죽염 공장이 완성되면 저희가 거기 계획한 모든 시설들이 호텔이라든지 박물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완성되면 그곳에서만 최소한 100명 이상의 일자리가 창출됩니다. 그래서 함양의 인구도 좀 더 많이 늘고 함양 경제가 훨씬 더 발전하는데 저희가 한 역할을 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더욱 노력해서 함양 경제의 성장 발전에 꼭 실질적으로 이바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더욱 행복하시고 건강하신 나날, 건강한 병오년 한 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